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입니다. 여호수아의 병법, 전투하는 교회의 병법. 무슨 뜻이냐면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할 수가 있었는가? 그것이 오늘 전투하는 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들의 병법이라는 겁니다. 자, 여호수아의 내용은요, 크게 네 가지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죠. 두 번째, 싸워서 취합니다. 그리고 분배하여 안식을 하죠. 그리고 하나님을 이제 섬기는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는 싸워서 취하는 전투하는 교회에 속해 있죠. 저는 머지않아 안식하는 교회로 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게 되겠죠. 자, 성경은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주어졌죠. 여호수아에서의 세 가지 문제가 뭔가? 무엇과 같죠? 첫째, 그 땅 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지금 가나안 땅은 비어있는 땅이 아닙니다. 일곱 족속들이 있는 땅이죠. 정탐꾼들이 말했죠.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거기에서 아낙자손을 봤다. 이것이 첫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요단강이 또 가로놓여 있다는 겁니다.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쳤더라. 이제 장마 때 한강에 넘실대듯 말이죠. 그렇게 항상 언덕에 넘쳤더라 그럽니다. 세 번째는요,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더라. 요단강을 건너가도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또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세 가지 문제였죠. 그러면은 여호수아서의 세 가지 해답은 또 무엇인가? 첫째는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있겠다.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의 그 원동력은요, 자신에게 있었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는 어제나 영원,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바울과 함께 하셨던 주님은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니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이 점을 신약 성경에서는요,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언약궤를 매는 것을 보거든 그 뒤를 따르라. 언약궤가 그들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15번이나 등장하죠. 즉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다는 거죠. 세 번째는요, 나팔을 분다는 게 15번, 나팔을 부는 제사장이 41번이나 등장합니다. 언약이 있어도 이걸 불지 않으면, 즉 증언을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자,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그들에게 언약이 있었어요. 이것을 담대하게 증언하는 나팔 부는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계시록 보십시오. 어린 양의 피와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이겼다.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여호수아의 하나님이 되셔서요, 모세가 죽은 후에 너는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여기 성경에 보면은 일어나라 하는 말씀이 자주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여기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요, 일어나라, 함께 가자. 주라이 워문주파. 저는 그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오늘날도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그 땅이 어느 땅입니까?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땅이요, 바로 그리스도가 오실 그 땅인 겁니다. 내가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나니라. 우리가 약해질 거라 아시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할 거라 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격려하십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죠. 요단강을 어떻게 그걸 건너갔나요? 이에 대한 구속사적인 의미. 자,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요단강에 이르거든 들어서라 하라. 여러분, 홍해는요 갈라진 후에 들어갔어요. 그러나 요단은요 언덕까지 물이 넘실대는 여기에 그냥 들어간 거예요. 신앙이 성숙해진 거를 1세대보다 2세대 신앙이 성숙한 걸 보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보고 요단에 들어가라. 그리고 요단 가운데 이제 제사장은 섰어요. 그리고 백성들이 다 건너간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사장이 서 있는 요단강 바닥에 말이죠, 돌 12개를 세웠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요단 가운데서 돌 12를 이제 택하여 약속의 땅에 길갈에 세웠죠. 자, 여기가 여러분 요단강입니다. 이 요단강에 돌 12개를 세웠어요. 아마 이 돌은 말입니다, 이 요단강 애굽 쪽에 있는 그 돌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요단강 강바닥에서 돌 12를 취해서 말이죠, 약속의 땅, 가나안 땅 길갈에 세웠죠. 이게 무슨 뜻이죠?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애굽의 수치를, 바로의 노예라고 하는 이 수치를 떠나가게 하였다. 이 말씀을 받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들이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이 점에서요, 언약궤의 구속사적인 의미에 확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에 보면 말이죠, 블레셋하고의 싸움에서 졌죠. 그러자 언약궤를 실로에서 가져다가 그것으로 싸우자. 그러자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죠. 그런데 언약궤가 돌아올 때는 말입니다, 요셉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시온산을 택하시며, 이게 무슨 뜻입니까?
실로에 있던 언약궤가 말입니다. 벧세메스로 왔다는 거예요. 실로는 에브라임 지파에게 분배된 땅입니다. 그리고 벧세메스는 유다 지파에 분배된 땅이죠. 그래서 요셉의 장마, 요셉의 아들인 에브라임 지파를 하나님은 택하지 않았다. 나는 여기 있는 게 싫다. 그리고 오직 유다 지파와 즉 벧세메스로 왔다는 거죠. 시온산을 택하시고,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가 에브라임 지파를 통해서 오시는 게 아니라 유다 지파를 통해 시온에 오신다는 거죠. 이게 언약궤의 구속사적인 의미입니다. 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으로 들어갔죠. 우리들에게도 이 언약궤가 있는 셈이죠. 요단을 건너 약속에 들어가서 우선적으로 행한 일이 뭔가요? 할례를 행하라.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우선적으로 행한 거는 싸운 일이 아니에요. 할례를 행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가나안 땅은 비어있는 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는 여러분 여기 양떼들에게 빨간 칠을 했어요. 이건 내 양이다. 할례가 이겁니다. 우리는 언약 백성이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다. 구별된 걸 의미하죠. 그리고 유월절을 지켰죠. 그러니까 이런 뜻입니다. 성별의식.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은총의식. 우리가 출애굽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광야를 통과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요단강을 걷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약속의 땅에 들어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성별의식과 은총의식으로 무장을 시켰죠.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정복한 비결, 해답이 뭐죠? 하나님께서 내가 이 여리고를 네 손에 주었다. 그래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이걸 증언하는, 확신하는 거죠. 그리고 일곱째 날은 7번 돌라. 온전한 순종이죠.
외치라! 하나님이 주셨다. 그러니까 취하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너희에게 주셨나니라. 히브리서에서는요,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믿음이 반쪽 믿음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을 요구하신 거죠. 일곱이라는 거, 여러분 여리고성에 7번 돌았기 때문에 무너진 게 아닙니다. 온전한 순종, 온전한 믿음, 언약을 믿는 온전한 믿음으로. 그런데 말입니다. 이 여리고성에서도 기생 라합이 구원을 얻었죠. 예? 어떻게 구원 얻었는가요? 출애굽 때 홍해를 마르게 하신 거, 두 왕에게 행하신 일 우리가 들었습니다. 이 라합은 들었어요. 그리고 그걸 믿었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땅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것이 다름 아닌 라합의 신앙 고백이죠. 베드로는요, 천지 하늘 위에나 하늘 아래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러니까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맹세하고 증표를 내라. 그래서 기생 라합은요, 언약과 맹세에 참여했죠. 주님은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여러분, 이 정탐꾼은 개인의 정탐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데 쓰임받는 정탐꾼이죠. 주님을 영접을 한 거죠. 그래서 사자를 접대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이런 놀라운 말씀을 대하게 됩니다. 라합도 의롭다함을 얻었어요. 자, 그리고 모세가 유언한 대로 여섯 지파는 그리심산, 여섯 지파는 에발산에 섰죠. 여기가 그리심산에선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말했죠. 창세기에서도 이제 생명과 일과 선악과가 있었죠. 모세도 내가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둔다. 오늘날도 그러한 겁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런데 여호수아는요, 이 저주가 발해지는 에발산에 단을 쌓죠.
그리고 번제물과 화목제를 드렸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우리는 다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을 해주셨죠. 에발산에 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것, 우리 주님이 대속제물이 돼주실 것이라. 그런데 다듬지 아니한 쇠돌로 만든 것이라. 거기다 정을 대지 않은 우리들의 구원은요, 우리 주님이 100% 완성해 주신 거라는 거죠. 우리가 뭘 보태야 되는, 할례를 받아야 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이 화목제물을 드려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거죠. 9장에서 말이줍니다. 또 구원 얻은 사람이 있어요. 두 가지 반응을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리고와 아이에게 행한 일을 여섯 족속들이 들었어요. 이 일을 듣고 합세하여 이스라엘에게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이 일을 듣고 싸우려고 대적을 했어요. 그런데 기브온 주민들도요, 똑같은 일을 들었어요. 그리고 이들은 대적한 게 아니라 말이죠, 그들과 화친하여 조약을 맺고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여러분, 조약을 맺고 언약을 맺었죠. 맹세하였더라. 기브온 주민은요, 언약과 맹세에 참여하여 화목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들이 기브온 주민들을 또 이제 화친한 기브온 주민들을 이제 대항을 하려고 할 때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여러분, 이 기브온은요, 멸망받아 마땅한 자들이에요. 그런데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오늘날 태양아 우리들 위에 머물러요. 하나님과 화목한 자들 위에 태양아, 그 땅을 분배받아 정착을 하죠. 말씀하신 대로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다 분배를 해주죠.
이렇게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줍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선한 말씀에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그런데 말입니다. 땅을 분배할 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군요. 유다 지파가 어느 지역을 분배받느냐. 왜 그런가요? 바로 그 땅이 그리스도가 탄생하실 땅이기 때문에요. 유다 지파 족장 갈렙이 나서서 주장합니다. 광야에서 방황한 지 45년 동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민수기 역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기업으로 삼게 하며 하나님께서 말이죠. 12족장들이 이제 정탐했던 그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겠다 말씀을 하셨죠. 그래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어요. 그래서 여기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기 때문에 말이죠. 유다 지파가 예루살렘, 베들레헴, 그 주님이 활동하실 주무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고 십자가 지시고 승천하신 그 땅이 유다 지파에게 분배되게 된 거죠. 그날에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러분, 이 산지는요, 다른 지파들이 탐내는 산지가 아니에요. 아, 난 싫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40년 동안 하나님의 그 약속을 가슴에 품고 있었어요. 그리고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쫓아내리이다. 내가 쫓아내리이다. 그래서 안식을 주셨다. 안식이란 말이 5번이나 등장합니다. 안식을 주셨으되 그러므로 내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셨다. 모세는 안식일을 이렇게 해설해 줬죠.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에 안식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 하셨다. 아, 그런데 안식을 주신 거죠.
근데 신약 성경에서는요, 만일 여호수아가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건 그림자였다는 거죠. 그러므로 안식할 때가 남아있도다. 우리 주님은요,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안식하고 있는 겁니까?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리라. 안식일을 지키면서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실 그리스도를 기다리게 하신 거죠. 주님의 재림으로. 마지막에 말이에요, 섬김이라는 말이 14번이나 등장합니다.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제는 약속의 땅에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분배받아 정착을 했잖아요. 이제는 하나님만을 이제 온전과 진심으로 섬겨야 되는 거죠. 백성들이 말해요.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겠다이다. 그래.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는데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우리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게 될 그 그림자인 거죠. 자, 그런데 여호수아는요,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한다. 아니, 저들은 섬기겠다 하는데 너희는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거다. 왜요? 첫째는요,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너희가 여호와를 섬기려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거룩해야 된다. 근데 너희가 거룩하지 못할 테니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것이다. 두 번째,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너희는 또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섬기고 하나님 주님도 믿고 세상도 사랑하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거다. 아닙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근데 그랬나요? 그러지 않다. 바벨론으로 추방을 당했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요, 박힌 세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거룩해야 되고요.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고요. 구약에서만이 아닙니다. 야고보는요, 간음한 여인들아 그럽니다. 세상하고 벗된 것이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하고도 짝짝꿍하고 이게 간음한 거라는 거죠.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여호수아의 마지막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주님의 지상명령이죠. 언약을 맺죠. 모세도 마지막에 언약에 참여시키고 맹세에 참여시키죠. 이들도요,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메시아 언약을 너희들은 결코 떠나서는 안 된다. 이들에게 언약행신, 언약을 맺죠. 그리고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죠. 아, 형제는 언약과 맹세에 확실히 참여하였는가? 안심해도 되는가? 그리고 23장에는요, 너희라는 말이 12번이나 등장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도 마지막에 이제 너희 하나님이시다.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이제 너희 하나님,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너희 하나님이시다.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싸워주시는 주님이세요. 우리는 지금 전투하는 교회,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한 여호와의 군대이죠. 형제 앞에 놓여있는 여리고는 무엇입니까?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요, 영적 유월절을 지키고, 설교자는 언약의 나팔을 불고, 성도들은 언약궤의 뒤를 따르고, 온전한 믿음의 순종으로 7일 동안을 행한다면요, 여기 계시록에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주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싸워주실 겁니다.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부름을 받고 택하심을 받고 진실한 자들은 누굽니까? 형제를 이기리로다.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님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